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서 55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035쪽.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보라, 내가 그를 만민에게 증인으로 세웠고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로 삼았나니 보라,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네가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로 달려올 것은 여호와 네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음이니라. 이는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사랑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베푸시는가. 구원의 때와 구원의 현실을 위하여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또한 부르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이들이 해가 지도록 집에 돌아오지 않으면 부모는 그 아이들을 찾아서 이름을 부릅니다. 그때 아이가 부모의 음성을 들으면 하던 일을 멈추고 친구들과 작별하고 집으로 돌아가게 되듯이 고난의 때를 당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시련의 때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구원의 은총 가운데 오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사야가 오늘 이사야 55장에서 하고자 하는 말은 포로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음성 듣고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 부름에 응답해서 모든 고통 속에서 그 수고와 아픔과 상처 속에서 이제 새롭게 출발해야 될 때가 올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부르시는 분이시며 초청하는 분이시며 동시에 은혜를 베푸시기를 마다하지 않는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마태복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백성들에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하신 말씀과 일맥상통하는 구원의 부르심이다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사순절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음성 듣기에 힘을 써야 합니다. 세상 소리를 들으면 들을수록 마음이 허탄해지며 불안해지며 모든 일이 헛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위로의 말씀을 살피면 힘을 얻고 용기를 얻게 되며 세상의 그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힘써야 하고 그 하나님의 음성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될 때 감격하며 감사하며 위로를 받고 치유와 회복의 역사 가운데서 새 사람으로 살게 되는 것을 말씀합니다. 날씨가 이제 따사로워졌습니다. 춘분이 지나고 이제 정말 봄이 우리에게 다가왔다라는 것을 실감하게 됩니다. 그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의 때도 우리가 느낄 수 있어야 하고 깨달아 알 수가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서 바벨론 포로에 있는 그리고 혹독한 시련과 고통의 때 겨울을 지나고 있는 그들에게 이제 봄이 왔다라는 소식을 전파하게 하셨습니다. 포로에서 돌아오기 120년에서 150년 전에 이미 이 말씀이 이사야를 통해서 선포된 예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세상이 운영되고 있음을 깨달아야 하고 오늘 우리 시대에 어렵고 힘든 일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이 어떻게 해결하실지를 기대하고 하나님의 뜻을 묻는 진지함이 저와 여러분의 일상의 삶 속에서 배어 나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1절 말씀 속에는 하나님의 자상한 초대, 따뜻한 음성, 그리고 그 음성에 순종했을 때 일어난 아름다운 축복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포로가 되었다고 해서 다 가난하고 다 힘들고 다 어려운 생활을 하는 사람으로 가득 차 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 중에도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도 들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제시대를 생각해도 모든 사람들이 식민 통치 때문에 고통당하고 어려움을 겪은 것이 아니라 을사오적을 중심으로 하는 친일 세력들은 오히려 그때 더 배부르고 떵떵거렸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돈이 있건 없건 몸이 건강하든 건강하지 않든 사회적 지위가 높거나 낮거나 상관없이 모든 목마른 자들은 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부르시는 사람들 중에는 부자는 안 된다가 없습니다. 모든이라는 그 말씀 속에는 차별이 없으신 하나님의 구원의 뜻이 들어 있습니다. 목마르다라는 것은 단순하게 못 먹고 못 살아서 목마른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에서 일어나는 영적인 갈등이나 심리적인 아픔, 억압 상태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사람들의 소리 없는 아우성, 그 모든 것들을 목마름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자도 목마를 수가 있고 가난한 자도 목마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목마름은 오히려 가난하다 해도 하나님을 의뢰하면 그 목마름에서 해방되는 은혜를 받게 되지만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더라도 그 목마름이 계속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닷물은 마실 때는 시원한 것 같고 목마름이 해소될 것 같지만 마시고 나면 점점 목이 타들어가고 결과적으로 사람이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소망하고 있고 어떤 것에 목말라 하고 있습니까? 만약에 어떤 사람이든 목마름이 없는 사람은 살아있다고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모든 일에 만족한다 라는 사람은 찾기가 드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수고하고 목마른 사람을 향하여 가슴을 열고 기다리고 계시며 다가오는 모든 사람들을 품 안에 안아서 영원한 위로와 소망을 주시는 분입니다. 오늘 중요한 단어들이 나옵니다. 물이 나오고 돈이 나오고 포도주가 나오고 젖이 나옵니다. 자, 물은 여기서 무엇을 말하는가? 생명을 말합니다. 돈은 뭔가를 사는 목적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무언가를 팔아서 얻는 대가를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세상 사람들이 돈을 가지고 좋은 것을 사고 나눌 수 있어야 하는데 안타깝게도 사람들에게 유익하지 않은 것, 가지면 가질수록 더 어렵게 되고 힘들게 되는 것, 이런 것들에 돈을 투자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2절에 보니까 그렇게 말씀하죠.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법이 놀랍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속 가치로 생각하는, 그래서 그것 가지면 마치 행복해질 것 같이 생각해서 주먹만한 다이아몬드를 마련하기 위해 평생 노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지를 못합니다. 일순간에 뭔가를 가졌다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그 다음에는 헛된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것이 가져다주는 만족보다는 불안이 찾아오게 되고 잃을까 염려하게 되는 걱정거리가, 근심거리가 다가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은을 달아준다라는 행위는 물건을 살 때 그때 당시에 은이 통용 단위였기 때문에 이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양식 아닌 것, 그것은 각종 사치품, 기호품, 온갖 필요 없는 것들, 한순간의 만족을 위하여 그런 것들이 우리 주변에도 많이 있습니다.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들, 그런 것을 위해서 사람들이 얼마나 땀을 흘리며 수고하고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양식과 돈은 세속 가치에 따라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결과적으로 영적 가치를 두지 않으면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는 정녕 가난한 자가 될 것이고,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느낄지라도 정녕 부유한 자가 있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자녀를 둔 어머니가 집에서 맛있게 저녁을 장만합니다. 혹은 점심을 만들어 놓습니다. 아이가 학교에서 돌아오거나 퇴근하기를 기다립니다. 그런데 친구들끼리 모여서 학교 앞에 있는 불량식품을 사 먹거나 아니면은 퇴근하고 한 잔 술에 모든 것을 풀기 위해서 친구들하고 주전부리를 하고 있다면 정말 어머니가 심혈을 기운 사랑의 음식은 그들에게 있어서 꼭 필요한 것이지만, 모든 영양소를 다 가지고 있는 것이지만, 그들은 잠시 잠깐의 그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들에 만족하고 오히려 그것 때문에 몸이 쇠약해지는 그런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헛된 것들의 마음을 빼앗기는 사람이 되지 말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다. 어떻게 하면? 내게 듣고 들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들으면 정말 무엇을 먹어야 할지를 알게 되고 어떤 것을 통해서 기쁨을 누리며 평강을 누리며 행복을 얻게 되며 즐거움을 얻게 될 것인가를 분명히 알게 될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포도주라는 것은 기쁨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요한복음을 통해서도 가나의 혼인잔치에 통해서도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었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때 그 포도주가 된다라는 것은 기쁨이 충만하게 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젖이라는 것은 풍성함을 말합니다. 우유와 치즈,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나눠주는 그런 풍성함, 이것을 젖으로 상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한다, 그렇게 말씀했을 때 그것은 풍요로움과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의 행복함, 기쁨을 만끽함, 이것을 하나님이 주신다라는 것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명기는 특별히 6장에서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 하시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3절에 보니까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왜 들어야 하는가? 영혼이 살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만 가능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겠다. 내 음성을 듣고 나를 만나는 사람에게는 영원한 언약을 주는데 다윗의 언약, 다윗에게 허락한 언약을 주시겠다. 그런데 그 다윗에게 허락한 언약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인간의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민에게 세우시는 분이다. 그러므로 4절에 보니까 보라, 내가 그를 만민에게 증인으로 세웠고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로 삼았나니, 예수 그리스도만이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다는 사실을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하여 선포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지 못하는 나라들이 달려온다. 그리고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구원을 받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영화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게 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바벨론 포로에 있던 이들이 고난의 과거를 이제 청산하고 영광의 현실을 받아들일 수 있는 유일한 방법, 그것은 하나님의 음성 듣는 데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물과 포도주와 젖을 돈 없이 값없이 사서 먹고 마실 때 그들이 비로소 평강의 백성으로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약속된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준비를 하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위하여 살고 있습니까? 먹는 것, 마시는 것에 모든 것을 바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때를 따라서 준비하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대하고 소망함으로써 우리가 길을 발견한 사람이라는 것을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증거해야 하는 증인입니다. 사순절이 우리가 주님을 나타내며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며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면서 부르고 계시는가, 이 부드러운 음성, 초청의 음성, 이 음성을 우리의 이웃들에게 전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어떠함을 깨달아 알 수 있고, 물과 포도주와 젖으로 상징되는 생명과 기쁨과 풍성함이 오늘 이 시대의 모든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어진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됩니다. 이 사순절이 말씀을 가까이 하며 하나님의 음성 듣기에 힘을 쏟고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의와 진리로 경건한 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일깨우고 주님 앞에 세울 수 있도록 불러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게 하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이 함께 계심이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배부르기를 원하는 믿음의 권속들, 그 가정 산업 생업 자녀들 그 앞길 만남 머리 머리 위에와 구원받아 마땅한 천하 만민들 위에 영원토록 항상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